처음에는 아주 단순했어요. 우리가 소비하는 방식이 너무 빠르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선택하는 아름다움을 선물하고 싶었습니다. 지속 가능성은 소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애착을 만드는 디자인이 진짜 지속 가능한 디자인이죠. 시간과 함께 나이 드는 물건, 저는 그런 아름다움을 설계하고 싶어요. 그린워싱은 분명 존재하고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완벽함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깨끗한
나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죠. 더 질문 있으신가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